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리니지2의 펫이 업데이트가 되어서요, 리니지2M에도 나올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리니지2에서, 그러니까 리니지2M도 그렇죠. 아가시온이 이제 펫으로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저도 이제 아가시온이 당연히 이제 펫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아가시온과 별개의 펫이 드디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리니지2M에도 등장을 할 가능성이 좀 엿보이는데, 기존의 그 스트라이더라고 그 드래곤 아시죠? 걔가 원래는 이제 탈 거였었어요. 근데 이게 탈 거 외에 쓰임새가 딱히 없었습니다. 뭔가 뭐 장비도 장착을 해주고 요 외형도 바뀌고 그렇긴 한데, 이게 뭐 전투에 뭐 큰 도움을 주는 거는 아니라 가지고 인기 있지는 않았고 그냥 약간 뽀대용으로 키웠었는데, 그거를 조금 더 확장을 시켜서 여러 가지 이제 펫으로 좀 등장을 하게 되었고, 그걸 이제 좀 키울 수 있게끔 이번에 업데이트가 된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이제 6종의 펫이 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에 이제 뭐 잘 아시는 스트라이더, 그리고 그 외 호크, 우프, 버팔로, 타이거, 쿠카브로 이렇게 나왔는데, 그 펫마다 이제 특징들이 달라요. 그래서 본인의 그런 이제 직업적인 성향에 따라서 뭐 예를 들어서 조금 뭐 나는 버퍼 계열이다 라고 하시면은 이제 울프같이 이렇게 좀 공격력이 강한 친구들을 같이 데리고 다니시게 되면은 조금 더 사냥 효율이 올라가겠죠. 물론 뭐 굳이 뭐 버퍼가 이 펫을 들고 사냥할 일은 없겠지만, 아무튼 간에 약간 사냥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이제 이런 6종의 펫이 생기게 되었는데, 단순히 어떻게 보면 이렇게 펫 등장하다 보니까 이것도 뭐 등급별로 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좀 걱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런 형태는 아니고 캐릭터처럼 좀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캐릭터가 사냥을 하면, 펫과 같이 사냥을 하면 경험치가 쌓이게 되고, 그 경험치를 쌓아가지고 이제 레벨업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1차 진화, 2차 진화가 됩니다. 그래서 진화를 통해서 이렇게 바뀌게 돼요. 되게 멋있죠? 근데 여기 잘 보시게 되면은 1차 전직을 할 때 약간 타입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타입에 따라서 외형 차이가 좀 크거든요. 이게 요거에서 약간 그 이제 캐시 부분이 조금 될 수도 있고, 이걸 만약에 리니지 2M으로 이렇게 옮기게 된다면은 약간 이제 이거를 이제 등급별로 차등을 둬서 뭐 뽑기를 할 수 있게끔, 아니면 뭐 탈 것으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대부분의 지금 이제 이런 펫들이 탈 것 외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대로 옮긴다고 한다면은 뭐 펫 개념보다는 리니지 2M에서는 탈 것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고, 그런 뭐 탈 것을 타고 다닐 수 있는, 왜냐면 리니지2M 같은 경우에도 물론 뭐 텔레포트로 막 여기저기 잘 이동을 하지만 뭐 개미구 같은 경우에는 직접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 신타 퀘스트가 없을 경우에는 그 거리는 좀 긴 편이고 텔레포트로 하자니 이게 약간 조금 시간이 더 걸릴 때도 있는데, 이런 이제 다양한 펫들을 이제 리니지 2M에 가지고 오게 되면 할 것 같은 걸로 해가지고 나오게 되면은 이것도 꽤나 인기가 있지 않을까. 벌써부터 그 상위권 유저분들은 클래스 거기에다가 이제 뭐 아가시온까지 다 이제 뭐 거의 뭐 풀세팅으로 맞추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얘네가 새로운 것을 생각할 수밖에 없을 텐데 하필 이런 타이밍에 리니지2에 이런 이제 펫이 등장을 했기 때문에 리니지2M에도 이게 이제 옮겨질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제 리니지2에 있는 이런 펫 같은 경우에는 같이 이런 식으로 전투를 하게 돼요. 그래서 목걸이를 소환을 하게 되면 펫이 등장을 하게 되고, 그거에 따라서 별도의 이제 퀵슬롯이 생겨서 이제 전투를 할 때 같이 전투를 해서 이제 성장을 하는 그런 형태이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이제 리니지2에 펫이 나온다고 해서 이야기해봤는데 이번에 업데이트가 됐어요. 그래서 저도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 아무튼 간에 이제 펫이 나와서 이야기해본 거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